집 앞 건물 내에 있는 스타벅스입니다. 사람이 많이 없어서 책 읽을 겸 자주 와요. 빵을 먹을까? 먹고 싶은 빵이 없어. 그냥 커피만 마시는 걸로. 아메 주문하고 사이즈 고르는 중이에요. 쫑베이 사이즈로 주문했어요. 계산하려고 하는데 옆에 아저씨가 자꾸 종업원한테 말 걸어서 조금 짜증났어요. 위챗페이에 잔액이 없어서 현금으로 계산 중입니다. 주문 끝! 어디에 앉지? 구석탱이에 앉아야지. 제가 주문한 아메가 나왔어요. 빨대 챙기고 컵홀더 챙기고 양꼬치 사러 왔어요. 체인점인데 꼬치를 바로 구워줘서 맛있다고 하네요. 메뉴판 보고 고르래요. 기본 맛이랑 매운맛으로 주문. 직원분이 열심히 양꼬치를 굽고 있어요. 즉석으로 만들어주는 건 좋지만 10분 정도 기다려야 해요. 저희가 주문한 거 드디어 완성! 밀전병도 같이 주네요. 집에 가서 먹어야지. 갑자기 제육볶음이 땡겨서 만들어 먹으려고요. 먼저 파기름을 내줍니다. 다진 마늘에 재워두었던 고기를 볶아줍니다. 고기를 먼저 익히고 양념해야 간이 잘 뱄니다. 삶아두었던 양파랑 청양고추 투입! 고춧가루랑 설탕후추 넣는 영상이 없어졌어요. 맛있게 볶이면 완성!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합니다.